우리나라는 휴대용 부탄가스 강국이다. 업계는 연간 전세계 부탄가스 소비량을 5억에서 6억 개 정도로 보는데 이 중 90%가 우리나라 제품이다. 비결은 700도에서도 터지지 않는 기술력. 안 터져요. 그러나 우리나라가 전세계 부탄가스 시장을 꽉 잡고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다. 이렇게 대부분 모르고 있지만 우리나라가 세계를 장악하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그린바이오. 그린이니까 뭔가 친환경 느낌일 것 같고 바이오니까 생물과 관련되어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우리나라가 세계 1등인데 이게 뭔지는 알아야 하지 않을까? 그래서 알아봤다. 그린바이오는 가공되지 않은 1차 식품에 생명공학 기술을 접목해 고부가가치 제품을 만들어내는 산업이다. 대표적인 그린바이오 사업을 두 가지 꼽으라면 첫째, 소나 돼지, 닭 등 동물이 먹는 사료용 아미노산과 둘째, MSG나 핵산 같은 식품조미소재. 먼저 사료용 아미노산은 사람이나 동물이 스스로 생성하지 못하는 필수 아미노산을 사료에 섞어 섭취할 수 있게 한 건데 1988년 CJ제일제당이 이 사업에 처음 뛰어들 때만 해도 이 시장은 일본의 아지노모토와 미국 ADM 등 몇몇 글로벌 기업들이 이미 장악한 상태였다. 그러나 지금은 CJ제일제당이 소리 소문 없이 세 가지 품목에서 세계 1위에 올라섰는데 뭐 그렇다고 소리 지르면서 1위 할 건 아니지만 어쨌든 후발주자가 이렇게 시장을 뒤엎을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친환경이었다. 다른 기업들은 단백질이 많은 동물의 털이나 기타 원재료를 화학적으로 분해해 아미노산 제품을 만들지만 CJ제일제당은 미생물이 옥수수처럼 당이 풍부한 곡물을 먹고 만들어내는 산출물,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미생물의 똥인데 아주 고품질의 친환경적인 똥으로 아미노산을 대량 생산하는 기술 개발에 성공한다. 결국 CJ제일제당은 2013년에 라이신 시장에서 생산 규모 기준 세계 1위에 올랐고 이듬해인 2014년 트립토판 세계 1위를 차지했으며 2016년엔 차세대 고부가가치 아미노산인 발린마저 다른 기업을 발라버리고 세계 1위에 올랐다. 지금은 9대 아미노산을 화학공법이 아닌 친환경 발효공법으로 만들 수 있는 세계 유일한 기업이 됐다. CJ제일제당은 그린바이오 대표적인 산업인 식품 조미소재 시장에서도 후발주자로 뛰어들어 시장을 장악했는데 역시 비결은 친환경이었다. 한때 일본 아지노모토가 80%를 장악했던 핵산 시장에 CJ제일제당이 뛰어든 건 1977년. 이후 빠르게 성장하며 1위에 올랐고 지금은 글로벌 핵산 시장에서 약 60%의 점유율로 10년 가까이 1위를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CJ제일제당이 그린바이오 시장에서 올린 매출은 2020년 기준 약 3조 원가량, 국내 여타 식품업체의 1년 매출액을 뛰어넘었다. 최근에는 생명과학 정보기업 천랩을 인수하며 마이크로바이옴 기반 차세대 신약 개발 역량을 확보하고 네덜란드 바이오테크놀로지 기업을 인수하는 등 레드바이오 사업에 진출, 또 해양 생분해 플라스틱 소재인 PHA 등 친환경 소재를 생산하는 화이트바이오 사업에도 도전하고 있다. 도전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동반하지만 성공한다면 얻게 되는 것도 많다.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실패에도 불구하고 끊임없는 도전을 하는 것일 테다.
CJ 제일제당의 도전에 유엔은 지속가능한 발전 목표를 달성하고 개도국 지역의 환경, 식량, 바이오 산업의 혁신적인 변화를 불러일으킬 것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지금은 분해에만 수백 년 걸린다던 플라스틱, 이제는 바다에서도 분해되는 친환경 플라스틱이 있다고 해서 확인 중이다. 구독하고 알람 설정하면 조만간 그 결과가 올라올 거다.